유다의 10번째 왕인 히스기야는 정말 오랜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던 왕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또 우리에게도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이며 삶을 또 마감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다윗, 그렇게 하나님께서 애타게 찾으시는 그 다윗, 그런 다윗이라 할지라도 연약한 부분이 있었죠. 히스기야를 향한 하나님의 평가도 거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라고 평가를 하십니다. 다윗 왕 이후에 이런 평가를 받은 왕은 히스기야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히스기야도 역시 인생의 말로에 어떤 연약한 불안정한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근데 사실은 예수님의 예표가 되는 다윗, 그 다윗도 온전하지 못했고 다윗과 거의 같다는 히스기야도 역시 온전하지 못한 사실을 보면서 결국에는 우리는 예수님만이 인류의 유일한 소망인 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그래서 우리를 좀 실망시킨 히스기야를 보면서 반면교사를 삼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첫 번째는 히스기야는 자기 자신의 영광을 돌렸습니다. 히스기야가 이루는 업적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또 보시면은 그 모든 그 여태까지의 매일 성경에서 나왔던 내용들 이외에도 오늘 20절 보시면은 저수지와 수도를 만들어 물을 성 안으로 끌어들인 일, 이건 엄청난 일이죠. 물이 모든 어떤 그 나라와 도시를 흥망성쇠하는 그런 반드시 필요한 것인데 이것을 성 안으로 끌어들이는 엄청난 일을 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칭찬받을 일도 많이 했지만 자신에게 그 영광을 돌렸습니다. 어제 본문에 보시면은 히스기야는 죽을 병에 걸렸죠. 그래서 하나님께 이 기도와 간구로 나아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치유해서 살게 해주셨습니다. 어쩌면은 한편으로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만약에 히스기야가 그냥 거기서 죽었다면은 정말 흠잡을 데 없는 왕이었지 않았겠습니까? 그 15년의 세월 동안 어떤 죄를 짓지 않고 아직 가장 좋을 때, 가장 하나님과 가까울 때 하나님이 데려가셨다면은 어쩌면은 거의 조상 다윗 이렇게 안 하고 조상 다윗과 같이라는 평가를 받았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치유를 받고 하나님께 그 치유를 받고 취한 행동은 그 어떤 그 인생의 어떤 가장 큰 흠이 되는 행동이었죠. 12절 13절 보시겠습니다. 그때 발라단 아들 바벨론 왕 브로닥 발라단이 히스기야가 병들었다 함을 듣고 편지와 예물을 그에게 보낸지라. 히스기야가 사자의 말을 듣고 자기 보물고의 금은과 향품과 보배로운 기름과 그의 군기고와 창고의 모든 것을 다 사자들에게 보였는데 왕궁과 그의 나라 안에는 모든 것 중에서 히스기야가 그에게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더라. 예, 히스기야는 이제 그 바벨론의 그 사절단이 이렇게 오기 전에 이미 병은 나았습니다. 근데 그때는 이제 서로 뭐 전화하고 뭐 SNS 날리는 시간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 바벨론에서는 소식만 이미 늦었지만 소식을 들은 거죠. 그러니까 바벨론의 왕이 히스기야가 아, 병에 걸렸구나 하고 병문안을 위해서 사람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편지와 예물을 들려 보내서 이 히스기야를 방문케 하는데 그 사이에 히스기야는 병이 나았죠. 근데 이때만 해도 이 바벨론은 이제 신흥국이었습니다. 이제 막 이제 좀 이렇게 세워져 가고 있는 나라였는데 강대국이었던 아수르의 속국 신세를 면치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바벨론 왕은 그냥 히스기야가 너무 좋고 히스기야가 너무 친해가지고 좀 병문안을 하려고 사람을 보낸 것이 아니라 이 병문안을 핑계로 이렇게 서로 동맹을 맺어서 함께 힘을 합쳐서 아수르의 속국에서 벗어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히스기야는 바벨론에서부터 온 이 사절단에게 자기 나라에 있는 모든 이제 군사와 이 무기와 왕궁에 있는 모든 이제 보물고에 있는 금은보화를 다 보여줬습니다. 마땅히 히스기야는 자신을 치유해 주시고 유다를 지켜주시고 유다를 위해 싸워주신 여호와 하나님을 높이면서 그분께 영광을 돌렸어야 하는데 그 영광을 자신에게 돌리는 어떤 교만한 행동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바벨론 저 먼 나라에서부터 자기가 병에 걸렸다는 소식을 듣고 이 동맹을 맺자라고 왔으니 이게 얼마나 자기가 뭔가 대단한 사람이 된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자기의 부와 힘을 자랑하는 그런 어리석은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인데 그것을 인정하지 않는 순간 하나님께서 받으셔야 하는 그 영광을 가로채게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42장 8절에 이렇게 나와 있죠. 나는 여호와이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 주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마땅히 받으셔야 할 영광을 반드시 받으십니다.
이렇게 큰 죄를 저지른 히스기야에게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보내서 책망하시죠. 그리고 유다의 장차 다가올 큰 재난을 예언하게 됩니다. 교만이 패망의 선봉이죠. 아무리 겸손한 척 살아가도 한순간 그 교만을 드러나면은 어떤 큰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했던 선한 왕인데도 불구하고 한순간의 교만으로 그렇게 된 것이죠. 사실상 이 히스기야의 이런 행동은 갑자기 일어나는 게 아니라 여태까지 이제 어제 말씀도 들어보시면은 어떤 그런 조짐이 점점 점점 보이고 있었습니다. 어쨌든 하나님 앞에 이런 교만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 교만을 싫어하시는지 오늘 우리가 오늘 본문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마음속에 어떤 생각과 우리 입술의 모든 말과 우리 행하는 모든 행동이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기도합니다. 두 번째 히스기야의 실수 뭐냐면은 자신의 유익만 추구했습니다. 자신의 유익만 생각을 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은 히스기야는 자신에게 직접 영향을 미치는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열심히 기도했어요. 전쟁이 일어나서 나라가 이제 위험에 빠졌을 때, 아니면은 자신이 병에 걸렸을 때, 그땐 정말 주님 앞에 열심히 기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건 우리가 배울 점이에요. 근데 이사야 선지자에게 이런 심판의 예언을 들은 히스기야는 정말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이런 실망스러운 말을 합니다. 이제 19절 보시면은 이렇게 나와 있죠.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당신이 전한 바 여호와의 말씀이 선하나이다. 믿음이 있는 것 같아. 하지만 그 뒤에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또 이르되 만일 내가 사는 날에 태평과 진실이 있을진대 어찌 선하지 아니하리요. 이 무슨 말입니까? 나만 아니면 돼. 나만 고생하지 않으면 되지. 이런 거예요. 내가 사는 날에 심판이 오지 않기 때문에 안도의 한숨을 쉬면서 다행이다라고 생각하는 이기적인 인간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히스기야는 자신의 이 죄로 인해서 다음 세대가 이제 없어져 버릴 이것을 알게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15년의 시간을 연장시켜줬으면 사실은 기도했어야 됩니다. 내 아들 이제 므낫세가 왕이 될 건데 하나님 이 므낫세를 통해서 계속해서 나에게 보여주셨던 은혜와 정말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므낫세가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말씀에 자라나서 이 땅에 나보다 훨씬 더 좋은 왕이 되어서 다윗과 같은 다윗을 능가하는 그런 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했어야 되는데 15년이면 충분히 이렇게 기도하고도 남을 시간이었습니다. 그게 아니라 나 때는 그래도 별로 없겠구나 하고 나만 아니면 돼, 나만 잘 살면 돼라는 그런 이기적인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믿음이 한 세대를 넘어서는 것이 이렇게 어려워요. 오죽했으면 신명기 6장, 우리가 쉐마라고 잘 알고 있는 신명기 6장에서 이렇게 나와 있죠. 다음 세대에게 어떻게 말씀을 가르쳐야 되냐 나와 있습니다. 부지런히 가르치며, 부지런히 열심히 일해가 아니라 부지런히 다음 세대에 말씀을 가르치자고 나와 있습니다. 집에 있을 때나 밖에서 돌아갈 때나, 그러니까 하면 어디든지, 그죠? Anywhere, everywhere. 그리고 누울 때나 일어날 때나 anytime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말씀을 부지런히 가르치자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팔찌로 만들어 차고 미간에 붙여서 표로 삼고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 이거는 무슨 방법을 가리지 않고요. 그러니까 장소를 가리지 않고 때를 가리지 않고 방법을 가리지 않고 말씀을 부지런히 가르치라고 신명기 6장에 나와 있습니다. 왜냐? 다음 세대에게 신앙을 물려주기 위해서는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이, 그 정도의 intensity가 있어야 된다는 것인데, 그렇지 않으면은 점점 더 이 신앙을 물려주지 못하고 다음 세대는 사라져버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음 세대를 위해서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다음 세대를 위해서 무엇을 더 할 수 있습니까? 우리 교회는 우리의 다음 세대인 우리 자녀들과 또 청년들을 위해서 현재 지금 이렇게 부지런히 말씀을 가르치고 있습니까? 우리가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의 힘듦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이렇게 면벽을 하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자녀들에게, 다음 세대에게 믿음을 물려주기 위해서, 말씀을 가르치기 위해서 혹시 울면서 기도하고 있습니까? 자녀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기 위해서 부지런히 장소를 가리지 않고 때를 가리지 않고 방법을 가리지 않으며 가르치고 있습니까? 히스기야는 이 한 번의 실수로 다음 세대가 멸망해버리는 비극적인 일이 났지만 그 실수를 만회할 수 있는 15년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에게 죽을 병에 걸렸고 너는 곧 죽을 것이다 했지만 기도를 하니까 하나님께서 또 그 하나님의 말씀을 또 돌이키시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번에도 그동안 해오셨던 것처럼 하나님 정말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기도하고 간구했다면은 그 15년의 시간 동안 어떤 일이 일어날 수 있을지 아무도 모릅니다. 자기 자녀들만 없어진 게 아니라 유다의 다음 세대가 없어졌습니다.
우리가 오늘 하는 모든 기도와 또 가르치는 말씀과 하는 사역과 이 모든 것들이 우리 KCQ의 다음 세대, 또 기도하기로는 우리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모든 곳에 있는 다음 세대의 자녀들을 살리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KCQ를 뉴욕에만 두시 아니하시고 세계 여러 나라에 또 선교로 보내셔서 그곳에서 우리가 작으나마 조금이나마 뭔가를 해서 그쪽 다음 그곳에 있는 다음 세대도 어떻게 해서든지 살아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우리는 이런 중요한 생명을 살리는 사명을 받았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냥 나의 필요와 나의 원함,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사는 것이 아니라 다음 세대까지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오늘의 삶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이제 실망스러운 모습을 남기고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시작은 좋았고 삶도 대부분 좋았지만 이 결말은 정말 참담했습니다. 이 현대 시대의 어떤 불미스러운 일로 사역을 그만둬야 했던 수많은 목회자들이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 우리는 정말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어떤 목회자 목사님께서 제가 되게 존경하는 분인데 저한테 제가 이제 목회를 처음 시작했을 때 질문을 하셨어요. 송 전사님, 전사 때인데 송비전 전사님, 전사님은 목회의 목표가 뭔가요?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그냥 제 나름대로 생각을 말씀드렸죠. 그랬더니 그 목사님이 저한테 저는 사고 안 치고 끝까지 목회하는 거예요 라고 하셨어요. 왜냐하면은 정말 시작은 좋지만 끝이 좋지 않은 어떤 용두사미 같은 어떤 그런 목회자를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목회자뿐만입니까? 많은 분들이 시작은 좋고 시작은 뜨겁고 열정적이게 시작했지만 결말이 별로 좋지 않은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하지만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살아간다면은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인도해 주시고 우리가 그 인도해 주신 주님 하나님을 붙들고 겸손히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의 끝까지 책임져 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여태까지 살아온 것도 하나님의 은혜이고 지금 내가 호흡을 하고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그런 하나님 은혜만을 바라면서 또한 우리 세대뿐만 아니라 다음 세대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며 부지런히 말씀을 가르침으로 정말 우리가 지금 현재 경험했고 우리 평생 하나님께서 이끌어주셨던 그 은혜를 이 다음 세대도 경험하고 또 그렇게 살아가게 될 줄을 믿으시기를 우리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히스기야의 삶이 배울 점도 많았지만 또 그 인생의 말로가 정말 안타깝고 정말 실망스러운 모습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서 마땅히 받으셔야 할 영광을 가로채지 않게 하시고 내가 지금 여태까지 쌓아왔던 것들이 많이 있다 할지라도 그 모든 것들은 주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주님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열심으로 다음 세대에게 때와 장소와 방법을 가리지 않고 말씀을 가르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다음 세대를 위해서 하나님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시작부터 끝까지 지키시는 알파 오메가이신 주님을 찬양하고 또 의지하고 바라고 나아갑니다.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에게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